합니다. 2만이면 1시간에 24만이거든요. 요거는 요란 파티급 60제 껴야 되나요? 물어보시면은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 <laughs> 60제요?
Hey, you! Yeah, you.
3, 2, 1, 아초센세. 안녕하세요. 100만 유튜버가 될 아초센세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 사냥터 정리에 이어서 이제 아이템 정리를 볼 건데, 구릉도, 그리고 방천극, 그리고 70제 아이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정으로 얘기하고, 또 초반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어제 제가 올린 영상 중에 40부터 45까지 전사의 안식처라고 해서 하나 올린 게 있는데, 이게 어제 생방송 진행하면서 보시니까 클레분들이 이걸 안 껴준대요. 클레분들이 이 자리에 대해서 엄청 예민하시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거의 이게 나무던전 2예요. 일단 여러분, 남던 1이 아닙니다. 남던 1 가가지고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남던 2입니다. 2. 남던 2고 1층에 전사, 2층, 3층, 4층인데 2층이 조금 cleric 범위가 넓다 보니까 구역이 50 정도? 그리고 여기 40, 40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만, 어제 제가 영상에서 깜빡하고 그냥 댓글에만 적었는데 일단 명중률이 최소 70을 요구하고, 그래서 덱노목이나 35제 떡체인메일을 끼고 가거나 아니면 순대기 60, 저처럼 렙 30대 순대를 한 60 찍어버려서 요렇게 해야지 가는데, 일단 인식이 엄청 안 좋습니다. 예. 물론 가서 사냥 성공하신 분들은 잘 오른다고 좋다고 합니다. 일단 어제 방송에서 얘기해 주신 분들 보면은 여기 황금물결님이 cleric인데 혼자 솔플하면 1.5만, 파티하면 2만 먹어요. 이거 보니까 확실히 많이 먹는 건 맞는데 일단 인식이 없어서 cleric들이 저희를 껴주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전사들도 보니까 템 맞춰서 가면 진짜 폭업을 하나 봐요. 5분에 한 방 컷 뜨면 덱스도 마치고 2만까지 먹는다고 합니다. 2만이면 1시간에 24만이거든요. 요거는 요란 파티급으로 경험치를 먹는데, 저도 지금 렙 70인데 24만을 못 먹고 있는데 여기서 <laughs> 엄청 먹는다고 하니까, 물론 파티원의 레벨과 얼마 잘 잡는지 요런 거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도 많이 오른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여기 인식이 문제다. 인식이 문제니까 요 부분은 차차 해결해 갑시다. 선발대 분들이 가서 인식, 오늘도 막 가서 안 껴줘요, 안 껴줘요 이러는데, 안 껴줄 수 있다는 점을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 좀 cleric 분들 아는 사람 있으면 같이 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필수 아이템 진행을 할게요. 필수 아이템은 오늘 이제 15, 이때는 뭐 포크창 끼고 이제 레벨별로 하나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대까지는 아무거나 입으세요. 예, 아무거나 입고 주워 입고, 포크창 같은 것도 이제는 그렇게 엄청 필수는 아닙니다. 옛날에 옥토퍼스 잡으러 가죠. 추락주의에 거기 이제 포크창이 딜이 잘 나와서 포크창을 무조건 필수라 했었는데 뭐 있으면 좋죠. 이제 슬라임을 이제 15부터 20까지 우리가 잡기로 했잖아요. 그때 포크창 하나 정도 나올 건데 안 나오면 뭐 새도끼나 나무망치 이런 거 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공노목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요거 40제, 50제, 60제 장갑보다 01 노목이 좋습니다. 01 노목이 더 좋으니까 항상 공노목은 이 장갑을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20제 때 물고기 작살 끼라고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본캐이신 분들은 사실 10만원 구하기가 어려워서 거의 못 맞추시죠. 요거는 그냥 있으면 좋다, 요 정도만 느낌으로만 갑시다. 25부터 이제 그 파케가 생겼죠. 루디브리아, 커닝 파케가 생기면서, 커닝시티 파케가 생기면서 파란색 삿갓, 초록색 삿갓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힘 올려주는 파란색 삿갓 위주로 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의 하의 신발은 이제 힘 올려주는 애들 위주로 구매하셔서 끼시면 되고, 돼지도감도 있으면 끼고 없으면 그냥 버티세요. <laughs> 없으면 버티고 30대 뭐 미스릴 포람 나오면 그거 끼거나, 아니면 물고기 작살 버티거나, 아니면 정한되면 포크창으로 버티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30제 지천이 그리고 홍무이, 요거는 이제 왜 추천드리냐면은 이제 개미굴 잡다 보면은 나와요. 많이 나와서 요걸 끼시면 되고, 흑무이는 이제 힘을 올려주고요. 홍무이는 체력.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흑무이를 어차피 살 거라면 흑무이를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또 이제 무기는 30제 때 이제 스피어맨 같은 경우는 이제 미스릴 포람 있으면 끼고 없으면 안 끼고, 필수는 아니에요. 없으면 안 껴도 된다. 미스릴 포람 없으면 안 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방망이 요거는 이제 페이지 분들이나 그 파이터 분들 이렇게 끼시면 되고, 여기는 다 노작이에요, 여러분. 돼지도감, 미스릴 포람, 나카마키는 노작으로 쓰시다가 이제 35대까지는 거의 다 노작이라 생각하면 돼요. 화이트 크로스 체인메일도 사실 저번 영상까지는 추천하지 않았어요. 끼지 마라 했었는데, 이제 아까 방금 영상 초반에 말한 좀비루팡을 잡으러 가려면 명중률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재조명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사냥하기가 아직 인식이 안 퍼져서 사냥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요 정도 느낌만 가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는 아직도 인식이 안 퍼졌을 거예요. 조금씩 퍼지길 바랍니다. 거기 같이 파티 사냥하면 서로 윈윈이거든. 서로 이기는 게임이니까 빨리 퍼졌으면 좋겠고, 다크티거도 필수는 아닙니다. 여기 막 15만원 이렇게 파시던데 굳이 살 필요 없어요. 그냥 25제 신발 50까지 버티시면 됩니다. 나카마키는 작하지 마시고 노작으로 쓰시고, 하이랜더는 3상이나 4상에 돈 없으면 떡작, 돈 있으면 작하신 거 쓰셔서 호검까지 쓰시면 되겠습니다. 40제 골든 오르만 투구, 요거는 제가 지금 70인데 70까지 끼고 있어요. 지금 미스릴 플래닛이 보면은 덱스 1이잖아요. 근데 골든 오르만 헬름 같은 경우는 힘 135 구하면 힘이 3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골든 오르만은 꼭 끼시라. 그리고 40제 자진일갑주, 백진일갑주 바지가 이렇게 있는데, 자진일갑주는 인기도 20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인기도 20을 모아놔야 되고, 나는 40제 패스하고 50제로 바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도 50제도 인기도가 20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기도 20을 항상 만들어 둬라. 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아다만티온 장갑을 만드시면 골드 브리스트 장갑이랑 다크 클러치는 사실 생략하셔도 돼요. 이게 만드는데 돈이 오래 많이 들고, 어차피 공노모 같아 짭도 안 되는 장갑들이기 때문에 요거 만들면 그냥 요거 포기하셔도 된다. 제코는 이제 떡작, 이상옵에 떡작하는 게 제일 가성비고, 돈이 많아도 떡작을 하세요. 요즘은 제코에는 웬만하면 60% 작 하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구령도가 워낙에 딜이 높고 이제 배기, 찌르기, 개수가 적용이 되면서 구령도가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구령도에 차라리 돈을 모아서 여기 최대한 자린고비로 살아서 구령도에 돈을 모아서 60% 작 하시길 바라요. 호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60제 방청극, 이거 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실 거야. 근데 방청극 매물도 없고 일단 비싸더라고. 그리고 가장 문제가 구령도는 이제 공속이 보통, 방청극이 공속은 느림인데요. 제가 최근에 그냥 다시 구령도로 넘어왔어요. 방청극이 너무 느려서 공격이 너무 답답해. 그래서 그냥 구령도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60제 껴야 되나요? 물어보시면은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 <laughs> 60제요? 60제 사야 됩니까? 물어보면 저는 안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굳이 안 사는 걸 추천드려요. 구령도로 레벨 70까지 버틴다 생각으로 이제 구령도를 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딜이 렙이 사실 60부터 63? 요때는 방청극이 더 좋을 수가 있어. 근데 이제 63을 넘어가니까 구령도로도 딜이 잘 나와요. 얘도 두 방, 얘도 두 방. 이러면 이제 의미가 없죠. 얘는 두 방, 구령도는 두 방, 방청극은 한 방. 이러면 방청극으로 가는데 지금 막 이렇게 개수 적용이 되고 찌르기랑 백이랑 막 이런 게 생기다 보니까 방청극도 두 방, 구령도도 두 방, 아니면 두세 방 이런데 굳이 방청극으로 갈 필요는 없다. 그래서 구령도로 가세요. 구령도가 덜 답답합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파이널 어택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은데요. 파이널 어택을 찍으신 분들은 방청극을 끼면 더 답답하거든요. 방청극의 그 딜 로스가 파이널 어택을 헛손질하게 만들잖아요. 헛손질하는 방청극은 정말 답답합니다. 그래서 방청극은 추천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결론을 내릴게요. 물론 뭐 나는 느림의 미학으로 천천히 때리는 게 좋다, 그럼 가셔도 돼요. 하지만 최단 기간 제일 빠르게 키우고 싶으면 그냥 구령도로 가자. 떡작이어도 구령도가 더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근데 70제는 이제 이렇게 70제 상의 미스릴 플라틴 끼시면 되고, 70제 하의 이제 미스릴 플라틴 바지. 이게 지금 매물이 나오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매물이 있는 장비들이니까 실존하는 장비니까 이거 끼시면 되고, 투구는 개인 취향입니다. 물방 올리시고 싶으시면 올리시고, 아니면 골든 오르만 투구 끼시면 돼요. 망토랑 귀걸이는 생략을 했습니다. 귀걸이는 어차피 마법 방어력만 올려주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고, 망토는 이제 그 자기 능력에 맞춰서 돈이 있으면 그냥 끼시면 됩니다. 흰 망토. 근데 저는 망토도 이제 나중에 엘라스 나오거나 이러면 이카루스 망토 이속이카 사서 맞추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오늘 공지사항이 하나 나왔는데요. 내일이죠. 지금이 24일인데 25일날 8시부터 10시까지 월드 기능 추가라는 패치가 적용된대요. 이게 뭔가 지금 말이 조금 많은데 개인적으로 왠지 마법 공격력을 올려주지 않을까, 몬스터의 마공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공을 올려주면 이제 골든 오르만 말고 55제 마법 공격력 올려주는 투구 같은 거 낄 수도 있는데, 전사는 사실 마법 공격력을 하는 몹을 잡을 일이 아직은 크게 없다. 그래서 그냥 골든 오르만 끼시고 마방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요거는 언제 쓰냐, 아이언 월을 찍을지 말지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만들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스킬 영상도 이제 빡세게 준비를 했거든요. 아이언 월을 찍어야 될 수도 있어요. 아이언 바디도 찍어야 될 수도 있고, 둘 다 찍으면 어떤 걸 스킬을 포기할지 이런 거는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오늘의 영상의 핵심이죠. 70제 스테판을 껴야 되나 안 껴야 되나, 십자창 황룡도 요런 거 어떻게 껴야 되나 봤더니 지금 드랍 테이블을 보면 엘라스에서 나오는 몬스터 중에 스테판이 없어요. 오르비스랑 엘라스에 없다. 결국 주니어 발록에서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누가 씀? 이걸 누가 쓸 수 있나? 의 느낌입니다. 이게 구령도가 아니, 방청극은 이걸 누가 씀이, 이걸 누가 써, 이걸 안 써, 이런 느낌이라면, 스테판은 이걸 누가 써? 도대체? 어떤 놈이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지금 약간 고민이 많이 돼요. 스테판이 안 나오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옛날 제가 영상에는 이제 변신 예티가 스테판을 준다고 데이터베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지금 뭐 메이플 인벤이든 그 어머지지든 다 안 나온다 돼 있어서 조금 걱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차라리 십자창을 껴서 이제 예티를 잡으면 십자창이 나오니까 70제 이제 60제 때 이제 차라리 구룡도를 뭐 73까지 껴서 이제 용 스킬을 한 3개, 9개 이상, 뭐 6개 이상 이렇게 찍으면 어떤 순간에 이제 딜이 더 많이 나올지 고려해서 십자창을 껴야 될 수도 있다. 아니면 차라리 황룡도, 라이칸슬로프나 뭐 주니어 발록에서 나오는 황룡도를 먹어서 포람을 더 갈 수도 있다. 요거는 사실 지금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다음 영상에 스킬 트리랑 같이 최적의 방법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뭐 이번 주 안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예, 포람도 라이칸슬로프, 그리고 창은 변신 예티인데 변신 예티가 줄지 안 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큰 문제입니다. 물론 다크 드레이크도 아직 없어요. 우리가 잡는 드레이크는 카파 드레이크입니다. 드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스테판을 구하기 어려울 수 있다. 아이템 정리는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영상은 역시 방금 말씀대로 아이언오를 찍어야 될 것 같고, 3차 스킬 몇 가지 레벨, 구룡도를 끼고 레벨 몇 가지 찍은 다음에 이제 스킬 초기화를 할지, 아이템은 스테판을 낄지 이제 십자창을 낄지 그런 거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하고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바로 빨리, 최대한 빨리 답변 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